마시는 알부민 남재현 원장이 직접 배합한 건데요. 혈액 운반에 좋고요. 간과 심장 컨디션 개선하고 단백질 공급합니다. 피로회복에 좋고요. 이봉규TV 단독 혜택입니다. 2+1 한정 특가인데요. 하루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알부민 좋은 거 아시죠? 애국기업이에요. 또 남재현 화이팅!
떠도는 여러분의 고견을 떴습니다. 오늘은 자유일보의 전경웅 기자의 분석 기사인데요. 이거 중요한 분석입니다. 제목이요. 북한 파병 전투 경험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북한판 베트남 참전 특수. 돈을 번다는 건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국가정보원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정보기관 등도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 사실을 전하고 있다. 국내 언론은 북한 특수부대 실전 경험 습득 및 러시아의 대북 군사기술 제공 등을 우려하는 중이다. 하지만 그보다 더욱 심각한 문제가 있다. 북한군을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하면 할수록 김정은 체제를 공고히 할 수 있는 경제적 대가를 챙기게 된다는 점이다. 미 군사 전문가 시각 파병 대가로 러에서 첨단 기술 받을 수도. 국내 언론들은 한미 전문가들의 의견을 주로 전하고 있다. 특히 미국 전문가들은 북한이 병력을 보내는 대신 러시아로부터 첨단 군사기술을 받을 것으로 전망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랜드 연구소의 브루스 베넷 선임연구원은 북한은 현재 포탄이 부족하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 돈을 벌기로 한 것이라고 주장했다. 베넷 선임연구원은 김정은은 러시아로부터 포탄 제공 등에 대한 돈을 많이 받지 못했다며 추측하면 북한은 포탄이 완전히 바닥난 건 아니지만 한국을 상대로 사용하기 위해 필요한 비축량 수준까지 떨어진 것이라고 분석했다. 베넷 선임연구원은 푸틴은 북한군이 필요한 절박한 입장이기 때문에 이전에 제공하지 않았던 핵무기 설계 기술 같은 것 등을 제공할 준비가 돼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또 북한군이 실전 경험이 없을 수도 있으나 신병이 대다수인 러시아 군과는 다르다며 북한군은 오랫동안 군에 있었고 결속력이 있다. 그들은 그곳에서 상당히 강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그러면서 러시아는 그들을 총알받이로 쓸 것이며 최전방에 배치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파병 북한군 자체만으로도 외화벌이 수단, 죽으면 더 큰 돈벌이, 첨단 군사기술보다 더 심각해질 수 있는 문제는 바로 파병에 대한 대가 지급이다. 러시아는 현재 참전 장병에게 명목상 평균 3,000달러, 약 400만 원 상당의 월급을 지급하고 있다. 실제 월급이 지급되는지는 확인되지 않지만 최근 러시아 내부 경기가 괜찮다는 소식도 들린다. 러시아가 북한군에게 자국민과 같은 돈을 줄 가능성은 적다고 가정해 러시아군의 절반 정도 월급을 지급한다고 상정하고 북한이 12,000명을 파병했다고 하면 북한은 매월 1,800만 달러, 약 246억 원을 챙길 수 있다. 이 가운데 거의 대부분은 김정은의 주머니로 들어가게 된다. 쉽게 이해하자면 베트남 전쟁 당시 미군이 우리 군인 1인당 비용으로 월 1,083달러를 책정했는데 실제로 우리 정부가 참전 용사들에게 지급한 돈은 10%에 불과했다는 일부 참전 용사들의 주장을 떠올리면 된다. 첫 파병 때인 1965년 우리나라 1인당 GDP는 105달러에 불과했다. 즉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장 파병은 북한판 베트남 특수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이다. 만약 북한군이 전사한다면 이는 김정은에게 더 큰 돈벌이가 된다. 지난 7월 미 비즈니스 인사이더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는 전사한 군인 유족에게 최대 1,400만 루블, 약 1억 9,800만 원을 지급하고 있다. 실종된 군인은 보상을 제대로 못 받는다는 말도 많지만 확인되면 러시아 국민 입장에서도 엄청난 거액을 받는다. 부상당한 상위용사 또한 300만 루블, 약 4,200만 원을 받도록 규정하고 있다. 러시아가 자국민에게 보상금을 주지 않을 수는 있어도 파병을 해주는 북한에게 돈을 안 줄 수는 없다. 즉 북한이 파병한 군인 한 명이 죽을 때마다 김정은이 받아 챙기게 되는 돈은 억 단위가 된다는 말이다. 김정은이 파병 부대를 특수부대와 장교 위주로 편성한 것도 보상금을 더 많이 받으려는 계산일 가능성도 있다. 자, 이런 분석 기사인데요. 북한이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군인을 내보내서 떼돈을 보내요. 죽으면 1인당 2억 가까이 되네요. 러시아에서도 이거 큰 돈이지만 북한에서 1인당 2억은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개인에게도 어마어마한 돈이지만 김정은으로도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왜냐면 이게 12,000명 보내서 그냥 월급으로만 챙기는 게 246억인데 매달 북한 입장에서 지금 246억이 매달 김정은의 호주머니로 들어가면 엄청난 돈이죠. 거기다가 여기 전사자는 1인당 2억이니까 100명이면 200억이에요. 그러면 월급 플러스 100명이면 100명이 이제 전사했다고 가정하면은 어마어마한 돈이 생기는 건데 이거를 노리고 파병을 했지 않겠느냐 봐지네요. 그리고 이 막대한 돈과 그 다음에는 이제 핵무기를 전술핵까지 지금 거의 완성 단계 됐다는 거 아니에요? 전술핵 뭐 SLBM 다 완성됐다는데 요만큼 부족한 거 그 기술까지 다 남겨준다는 거죠. 러시아는 지금까지는 안 남겨줬는데 2% 부족한 거를 남겨줘서 완벽하게 전술핵까지 북한이 이제 핵 완성, 핵무기에 실질적으로 완성되는 거를 지금 러시아는 급하니까 뭐 지금 다 주고 12,000명이 최전선에서 싸워주는데 지금 절체절명이거든요. 푸틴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여기서 비리비리 하거나 뭐 지지 않겠지만 일부를 내주거나 비리비리 하면은 푸틴은 실각해야 되니까 그거 뭐 지금 돈이 문제예요. 막 퍼주는 거죠. 그것도 핵무기 기술이 문제예요. 다 주는 거지 그냥. 그 대신 참전만 해달라는데 참전한 거는 뭐 지금 기정사실로 되고 있죠. 북한 특수부대 나르는 그 러시아 함정 이 사진도 우리 위성에 잡혔습니다. 이것도 지금 중앙일보 등등에서 다 나오고 있는데 위성 사진이 있죠. 뭐 이 위성 사진뿐만 아니라 여기 그래프도 중앙일보에서 잘 나오고 있는데 청진항, 함흥항에서 러시아 상륙함 각각 두 척씩 네 척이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는 거 다 잡혔고 이건 뭐 이제 파병한 거는 기정사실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무슨 걱정을 해야 되냐면요. 북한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다. 우린 지금 무너지면은 우리가 흡수 통일 이걸로 이제 계산한 사람이 많은데 여기서 돈을 왕창 벌어서 앞으로 10년이고 20년이고 버틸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는 이제 베트남 전쟁 때 특수를 노려서 그걸로 산업화에 성공했잖아요. 그 시드머니로 박정희 대통령이 그 시드머니로 자기가 축복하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 가죽 벨트도 다 낡은 거, 그리고 양말도 빵꾸난 거 입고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다 우리의 산업화에 썼잖아요. 포항제철을 만들고 경부고속도로를 만들고 뭐 그 밖에도 중화공업 발전시키는데 베트남 참전에 그 대가로 받았던 돈이 엄청난 그 시드머니가 됐어요. 그 다음에 독일 광부들, 그 다음에 간호사들이 본국으로 보내주는 달러, 그런 게 이제 시드머니가 돼서 우리가 이제 경제 발전의 모토가 됐는데, 그리고 이제 위대한 리더십이 있었고요. 김정은은 그런 위대한 리더십이 없죠. 그리고 체제가 자유시장 경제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다 착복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걸 받아서 산업화에 썼는데 김정은은 산업화에 쓰는 게 아니라 무기, 그다음에 자기 통치 자금으로 쓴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 체제가 곧 무너질 듯 무너질 듯 우리가 바라고 있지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당분간은. 여기서 그걸 노리고 북한군을 12,000명 내보냈는데 12,000명 가지고 돈벌이 하다 보면 더 내보낼 수 있죠. 왜냐하면 북한은 예비군이 또 엄청 많거든요. 예비군도 즉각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병력이라는 거예요. 북한 예비군은. 그럼 예비군 뭐 10,000명, 2만 명 더 보내는 건 일도 아니죠. 돈을 눈알이 돌아가는 상황이니까 김정은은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오니까 사람 목숨 죽는 거를요 눈 하나 까딱 안 하는 놈이니까. 그러면은 자, 이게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인데요. 이게 2차 세계대전이나 1차 세계대전에서 보면 조그마한 전쟁으로 큰 전쟁이 벌어질 수 있어요. 물론 3차 세계대전 난다고 제가 협박을 하는 건 아닙니다. 3차 세계대전이야 뭐 날 수 있겠습니까? 그건 아니고 한반도에서 국지전이라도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은 있다. 여기에 대비해야 된다. 무슨 얘기냐면요. 얘네들이 18일자 노동신문에서 김정은이 서울 지도를 쫙 놓고선 막 이렇게 협박을 했어요. 한국이 주권을 침해하면 물리력을 거침없이 사용하겠다. 이러면서 장군들한테 막 이렇게 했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한국이나 미국이나 국제사회가 러시아에 파병한 거 가지고 문제 삼고 이 긴장 국면을 조성하거나 뭐 그렇게 하면은 우리도 뭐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런 그 사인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난번에 그 평양에 대한민국에서 보낸 무인기가 뭐 떨어졌다 이러고선 자작극을 벌인 거 아닙니까? 우리 국방부는 보내지 않았다는데 우리 국방부가 그렇게 무모한 짓을 했을까요? 이 민간인 걸로는 거기까지 도달이 안 된대요. 조정이 안 된대요. 그러면 우리 군에서 보냈거나 아니면은 자작극인데 저는 자작극일 가능성이 훨씬 크다고 봅니다. 그럼 자작극이라면 이 긴장 조성을 하는 거죠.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우리를 도발하려고 그런다. 평양이 위험하다. 이러면서 북한 인민들을 탁 그 전쟁 분위기로 몰아놓고 그리고선 파병에 대한 반대 여론도 있을 거 아니에요. 왜 내 자식이 전쟁터에 보내냐 하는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 갖다 지금 전시 상황이야. 지금 평양이 위험해 이러면서 지금 무슨 소리야. 러시아에 파병하는 거 가지고 군소리 하지들 말라오 이런 거 하면서 그런 용으로 자작극을 벌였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왕창 벌기 위해서 파병을 했는데 돈을 벌고 핵무기 기술 완전 이제 완벽하게 하고 그 다음에 국제사회에서 반발이 있을 경우에는 도발을 해서 전면전이야 못 벌이죠. 죽으려고. 그러나 서해 5도 같은데 도발을 하면은 미국이 서해 5도 도발한 거 가지고 완전히 평양을 쑥대밭으로 만들 수는 없거든요. 그것도 또 왜냐하면 중국 눈치 봐야지 러시아 눈치 봐야지. 그러니까 물론 북한이 전면전을 벌였을 땐 미국이 개입을 하죠. 근데 전면전이 아닌데 국지전 도발을 하는 거 가지고 미국이 완전히 평양을 쑥대밭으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 그런 것까지도 김정은은 계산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럼 우리는 미국은 그렇다고 쳐요. 야, 그 국지전 도발한 것 가지고 우리가 쳐들어가기가 또 그렇지. 그렇지만 우리는 서해 5도 아니 그 우리 땅인데 거기 우리 국민이 있는데 한 명이라도 희생되면 안 되지. 땅 한 평이라도 뺏기면 안 되지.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가 어떤 준비를 하느냐 이런 얘기죠. 백령도에 포탄 쐈잖아요. 얼마 가지도 않았어요. 지금 기억나시죠? 그런 도발 안 하리란 법 없다는 얘기죠. 아, 천안함도 포격했잖아요. 그런 도발 안 하리란 법 없다는 얘기죠. 그런 거에 대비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얘들이 지금 코로나에 몰렸기 때문에 돈을 벌면서 이 돈을 버는 거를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버티는데 이거 가지고 자꾸 문제화 시키면은 가만히 있으면은 국내가 위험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도발을 하고 대한민국에서 뭐 쳐들어왔다고 막 허위 지금 선전하는 거 아닙니까? 무인기 날조를 그런 식으로 해서 긴장을 해서 긴장 국면으로 조정하는 게 얘네들의 전략이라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긴장 국면을 조정하면 오히려 불리한 거 아니야? 그건 우리고 김정은의 북한은 다르다는 얘기죠. 긴장 국면을 조성해야만 인민을 다스릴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인민이 배가 고프니까. 지금 대량 탈북 러시가 가능성도 있는데 그걸 막기가 이래도 막고 저래도 막는데 담도 쌌잖아요. 그랬는데도 위험하면 더 긴장 상황으로 몰아넣어서 완전히 풀어지는 거죠. 그래서 무인기 자작극. 그다음 파병에 대한 국제사회 반발이 있으면은 도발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지전 도발이나 휴전선의 어떤 도발. 아니 그동안 있어 왔잖아요. 목함지뢰 사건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아, 그거 또 일어나겠어? 이렇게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잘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엄청난 돈을 버네 김정은이. 아, 참.